루닛 스코프와 관련해서 기존 연구 성과 있을 뿐만이 아니라 4분기에 좀 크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3분기 기준으로 연구를 의뢰한 건수가 5,000건이다. 그래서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아스트라제네카하고의 협업도 진행이 되었죠. 그래서 향후에도 이런 부분이 실적으로 들어올 것이다. 전체적으로 4분기도 양호한 수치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루닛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루닛에 대해서는 기업 분석도 해드리고 그 다음에 그 업데이트도 계속해서 해드렸는데요. 올 하반기에 있었던 그런 내용들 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또 내년도 전망, 여기다가 가치평가까지도 조금 더 더해서 여러분들께 루닛의 주가를 어느 정도로 봐야 되느냐 하는 궁금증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도 터치를 해서 말씀을 드릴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11월, 12월 시장이 좋지 않았죠. 이렇게 이제 전국의 혼란이 오기 전에서도 바이오 시장은 좋지 않았습니다. 3개월 연속 하락하는 그런 부진한 흐름을 보였는데 11월, 12월에 걸쳐서 기관들이 아주 집중적으로 루닛을 삽니다. 연기금, 투신, 사모펀드 할 것 없이 계속해서 뭔가를 본 듯이 지분을 매입하는 그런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 단초가 됐던 거는 3분기 실적입니다. 실적이 양호하게 나왔다라는 점이죠. 3분기 실적에 대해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간략하게 이제 요약을 해보면 3분기 매출액은 168억 원, 볼파라 효과에 의해서 크게 늘어났다라고 보면 되고요. 영업적자도 164억 원입니다. 거의 비슷한 수준이죠. 이 부분도 영업적자도 볼파라 효과 때문에 많은 부분 올라왔다. 그리고 비현금성 비용이 좀 많이 증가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루닛 인사이트 먼저 보면은 3분기에 51억 원, YOY로는 61%, 이 부분들이 좀 중요하겠죠. 그리고 볼파라는 새롭게 들어오면서 3분기에 110억 원, 그리고 루닛 스코프 같은 경우에 7억 원의 매출을 올렸고요. 작년이 워낙 낮았기 때문에 581%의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루닛 인사이트 CXR에 대해서는 올해 3월, 그리고 MMG는 3분기부터 국내 비급여 처방이 확대되기 시작을 했고요. 유럽 지역에서 매출이 확대되었습니다. 볼파라 같은 경우에는 장기 매출에 의한 이제 안정적인 매출 계상이 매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4분기에도 130억 원의 꾸준한 성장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루닛의 그런 매출의 안정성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루닛 스코프와 관련해서 기존 연구 성과 있을 뿐만이 아니라 4분기에 기존에 했던 연구 성과에 대한 그런 청구 이런 것들도 있어서 4분기에 좀 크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4분기에도 30억 원대의 매출이 전망되는 상황이고요. 중요한 거는 3분기 기준으로 연구를 의뢰한 건수가 5천 건이다. 그래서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아스트라제네카하고의 협업도 진행이 되었죠. 그래서 향후에도 이런 부분이 실적으로 들어올 것이다. 4분기 데이터를 보면 3분기보다 좋아집니다. 그래서 루닛 인사이트도 조금씩 좋아지고 그 다음에 볼파라도 당연히 이제 조금씩 좋아집니다. 한 130억 원. 그 다음에 루닛 스코프가 3분기에는 7억 원이었는데 여기 이제 30억 원대에 가면서 전체적으로 4분기도 양호한 수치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본다 그러면 볼파라가 들어오면서 매출액이 크게 증가를 했고요. 루닛 인사이트 부분이 작년에 성장률은 조금 더 불만족스럽게 나오기는 했는데 일정 부분 성과를 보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전체 매출액을 보면 550억 원에서 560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한 600억 초반대, 620억 원대 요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향후에는 꾸준하게 비용 통제가 됩니다. 그래서 인력에 대한 비용 통제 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매출액은 증가하면서 또 인건비는 통제되면서 영업 손실은 계속해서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 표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루닛 인사이트 보실까요? MMG에 대한 그런 real world data가 나왔습니다. 루닛은 2024년 북미 영상의학회에서 루닛 인사이트 MMG가 실제 의료 현장에 도입돼서 약 1년간 사용된 real world data를 발표를 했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데이터인데요. 스웨덴 세인트 괴란 병원은 의사 한 명과 또 AI를 같이 이제 동반해서 유방암 진단을 판독하는 임상을 진행한 결과 AI가 유방암 검진 과정에서 의료진 한 명을 대신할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임상 결과 유방암 발견율은 의사 대비해서 15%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환자의 리콜률은 11% 감소하고 또 판독 시간도 36% 감소하는 그런 성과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AI 진단 솔루션의 필요성을 실제 임상 환경에서 증명하는 매우 의미 있는 데이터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 MMG 관련해서는 호주 뉴사우스 웨일스 주 정부의 유방암 검진 프로그램 BSNSW 그래서 루닛 인사이트 MMG에 대한 마지막 단계인 실제 운영 단계로 진입을 한다라는 이야기고요. 여기서 마지막 그런 그 허들을 통과하게 된다 그러면 향후 5년 동안의 그런 운영권을 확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루닛 인사이트의 매출도 꾸준하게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볼파라하고의 그런 시너지입니다. 이번 2024년 북미 영상의학회에서 볼파라하고 협업해서 만든 첫 번째 제품인 통합 솔루션 루닛 인사이트 리스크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유방 촬영술 영상을 분석해서 향후 1년에서 5년 내에 환자의 유방암 발생 위험도를 예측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래서 2025년도에는 미국 FDA에 허가를 신청을 하겠다라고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외에 자율형 AI 기반 흉부 엑스레이 판독문 자동 생성기를 발표를 했는데요. 영상을 분석해서 진단 보고서까지 작성하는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의사의 편의성을 상당 부분 개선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되는 제품입니다. 이제 영상 진단 제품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그런 자율형 AI 기반의 그런 제품들까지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미국 시장에 진출한다 그러면 더욱더 효율적으로 상업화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루닛스코프입니다. 루닛스코프가 아스트라제네카하고 전략적인 협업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빅파마하고 첫 계약이기 때문에 상당한 의미가 있다라는 거고요. 솔루션 루닛스코프 지노타입 프리닥터라는 그런 제품을 개발을 하게 됩니다. EGFR이라는 상피세포 성장인자 수용체의 변이를 진단하는 수용체입니다. AI가 비소세포 폐암 진단 환자의 EGFR 변이 여부를 진단을 해서 병리학자의 진단을 보조하는 그런 솔루션이고요. 정확도라든가 또 시간을 크게 단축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가인 폐암 치료제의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측되는 환자를 선별하는 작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솔루션을 사용해서 더 많은 환자군, 그러니까 아스트라제네카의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치료제를 처방받을 수 있는 환자군을 더 넓히는 그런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의미가 있을 텐데요. 제약회사로서는 환자군을 넓혀서 좋고, 환자로서도 처방을 받을 수 있는 치료제가 다양화되기 때문에 더욱더 좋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국가로서도 진단 솔루션을 통해서 환자군을 선별해서 받고 거기에 대해서 급여를 한다 그러면 더욱더 효율적으로 정부 기금을 사용할 수 있다. 그런 측면에서 모두 이득이 되는 그런 진단 솔루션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FDA도 면역 항암제 처방 시에 바이오마커 병행을 권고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루닛은 아스트라제네카의 그런 ADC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면역 항암제와의 협업도 기대할 수 있는데요. PDL1의 발현 진단으로 키트루다 투여 가능 환자를 선별하는 동반 진단에서도 기존 진단 대비해서 20% 이상 정확도를 높이는, 향상시키는 그런 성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루닛의 가치 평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2025년도에는 애널리스트 추정을 보면은 약 890억, 900억에 육박하는 것으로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6년도에는 약 1,400억 정도 추정을 하고 있죠. 루닛의 매출액 성장률을 한번 보실까요? 그러면 2024년도에는 볼파라 효과 때문에 크게 늘어납니다. 그렇지만 2025년도에는 한 60% 정도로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60%도 상당히 높은 그런 성장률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마 성장률은 매출액이 커감에 따라서 조금씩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향후 루닛은 적극적으로 M&A를 하겠다라는 의지를 강하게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따라서 M&A를 통해서 매출액이 단계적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능성을 배제하고 지금 있는 사업 분야만 띄워놓고 이렇게 본다 그러면 향후에 2025년도 60%, 그리고 2026년도에는 50% 성장, 그리고 향후에는 약 40% 성장을 꾸준히 하지 않을까 이런 가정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5년 동안 매출액을 추정을 해본다 그러면은 5년 후에는 한 4천억 원 정도의 매출을 예상해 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2029년도입니다. 그래서 2027년도부터 7, 8, 9, 3개년 동안 40%의 매출액 성장을 가정을 한 겁니다. 그렇게 본다 그러면 4천억 원가량 매출액이 나온다라는 거고요. 이런 AI 기업들의 특성상 이익 증가폭은 훨씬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점은 프리미엄을 받아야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2026년도 정도가 넘어가게 되면은 흑자로 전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흑자이면서 이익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회사를 우리는 가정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향후 매출액이 크게 성장하는 회사의 바이오 업계의 M&A 가치 산정을 보면은 향후 5년 후에 추정 매출액에서 약 8배 정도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8배는 max로 준 거고요. 8배에서 한 6배 정도 줍니다. 그러나 루닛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경쟁력, 그 다음에 이익이 늘어나는 폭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8배 정도는 충분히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보면은 향후 한 3조 정도까지는 경쟁력을 바라볼 수 있겠다. 물론 향후에 성장 속도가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M&A를 적극적으로 해 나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유상증자와 또 유상증자를 통한 M&A 이런 과정들이 계속 있을 겁니다. 또 한 가지 긍정적으로 본다 그러면 기존의 볼파라 인수가 상당히 긍정적인 인수였다라는 거고요. 가격이 상당히 쌌다라는 겁니다. 유상증자를 통한 M&A가 무조건 안 좋은 거냐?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M&A를 했던 그런 볼파라의 사례를 본다 그러면 루닛은 향후에도 M&A와 관련해서는 잘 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경험을 쌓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까지 다 고려를 한다 그러면 루닛의 가치는 향후에 3조 원 이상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럼 투자자분들은 이 AI와 관련한 그런 성장성이 어느 정도 있는 것이냐라고 질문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AI로 바이오를 할 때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AI 신약 개발, AI 진단 쪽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텐데요. AI 신약 개발과 관련해서는 대부분의 빅파마들이 중요한 그런 데이터라든가 신약 개발을 위한 그런 AI 소프트웨어는 자체적으로 가져가려고 그러는 그런 욕구가 상당히 강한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제퍼리에서 바이오 관련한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한 결과를 제가 장표로 좀 마련을 했는데요. 2025년도에 AI 분야에서 헬스케어 모니터링과 예측 분석 분야에서 가장 큰 활약이 예상이 된다라고 전문가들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헬스케어 모니터링과 예측 분석 분야라는 게 바이오마커 분석과 질병 진단 보조 등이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향후 AI 분야가 바이오와 접목돼서 많은 발전을 일으키겠지만 그 중에서도 지금 단계에서 가장 관심 있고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는 그런 분야는 바로 AI 진단 분야다라는 거고요. 그 분야에서 루닛이 글로벌 경쟁력을 가장 갖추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인지하시면 좋겠습니다.
대표님께서는 21년도 말에 이미 루닛을 언급을 해주셨고 상장 전부터 지금까지의 루닛을 계속 지켜봐 주셨는데 2024년에 루닛의 모습을 좀 어떻게 종합적으로 평가하실까요?
루닛을 좋게 본 거는 루닛의 데이터가 좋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루닛이 같은 AI 업체이기는 하지만 데이터를 AI에 맞게 가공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다른 업체하고는 상당히 다른 움직임을 아주 오래전부터 봐왔죠. 그래서 그 데이터들을 전문가들인 의사들이 직접 데이터들을 보정을 해서 AI로 훈련시키는 작업을 했고요. 그 AI 프로그램을 짤 때도 의사가 진단하는 방식을 그대로 모방을 했습니다. 다른 회사하고는 상당히 독특하게 진행이 됐고, 그게 다른 회사들하고는 차별화된 데이터. 어떻게 보면 신약 개발을 하는 회사로 본다 그러면 임상 데이터가 탁월하게 잘 나왔다라고 보는 거죠. 그 AI를 만드는 과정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요. 어떻게 보면 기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경쟁력에서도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고 있고요. 해외 학회 같은 데 나가서 발표할 때도 다른 회사들 대비 월등하면서 많은 논문들을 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인정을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런 경쟁력 부분들이 지금까지도 유지가 되고 있고 발휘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진단 회사뿐만이 아니라 다른 회사, 루닛뿐만이 아니라 다른 신약 개발 회사를 볼 때도 가장 중요한 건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임상 데이터를 중시해서 본다 그러면 충분히 시간은 조금 늦게 될 수는 있지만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하반기에 있었던 그런 이벤트들을 중심으로 해서 루닛의 성과를 좀 되돌아봤고요. 또 루닛의 가치평가 그리고 향후 AI 진단의 성장 가능성까지 되돌아봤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